시편 119편 41절 말씀부터 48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119편 41절 말씀부터 48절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것에 애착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갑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아도 절대로 내려놓지 못하겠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다른 것들은 다 없어도 이것은 내가 반드시 있어야 되겠다. 그것은 뭡니까? 저는 이 시편 119편을 계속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참 애착을 많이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이 있을까? 이 시편 119편을 읽다 보면 다른 것들은 다 내려놓아도 하나님의 말씀 내가 내려놓을 수 없다. 그런 사람으로 보입니다. 어떤 분이 말한 것처럼 이 시편 119편을 쓴 시편 기자가 다윗이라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애착을 가지고 있는가, 이걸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47절과 48절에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이 있어요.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애착을 잘 보여주고 있는 표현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편 119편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이 참 가슴 떨리는 즐거운 전율을 가진 사람, 이런 것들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 시편 119편 41절에서 48절 말씀을 보면 두 구절의 간청이 나오고 여섯 구절의 약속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7월 우리 온가족 특새 시간에 이 간청과 약속을 살피면서 7월 한 달 동안 우리가 그렇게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첫 번째 간청을 보는데요. 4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첫 번째 간청입니다. 이 말씀, 이 기도는 사사기 13장 12절에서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가 아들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사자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표현과 비슷한 표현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누가복음 1장 38절에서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나심을 예고했을 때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비슷한 표현입니다. 여기 시편 기자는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인자하심과 구원의 은총, 이게 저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시편 기자는 기도를 하면서 아주 가장 든든한 두 개의 기둥, 두 가지 기둥을 붙들고 있습니다. 기도를 할 때 든든한 두 개의 기둥을 붙들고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도하면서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동시에 주의 은혜예요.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기도의 근거이고 이 시편 기자가 붙드는 기둥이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기도의 근거입니다. 두 기둥을 붙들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있어서 반드시 근거가 되어야 될 것이 바로 두 개의 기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다니엘서 그 9장을 통해 기도의 사람 다니엘을 보게 되는데 다니엘을 통해 이 비슷한 모습을 보게 돼요. 다니엘서 9장 2절 말씀을 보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라. 무슨 말씀이에요? 다니엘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깨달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70년 만에 회복시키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다니엘이 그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말씀을 딱 붙드는 거죠. 한 기둥이에요. 그리고 다니엘서 9장 3절 말씀을 보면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이제 기도를 하는 겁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시작하는데요. 9장 4절부터 다니엘의 기도가 쫙 나오는데 특별히 9장 16절 말씀을 보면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지금 다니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대로 회복시켜 주십시오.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니엘서 9장 18절 말씀을 보면요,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무슨 말씀이에요? 다니엘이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든든히 붙들고 기도해요. 그러나 다른 한편은 뭐예요? 주의 긍휼, 주의 은혜를 붙들고 간청하고. 두 기둥이에요. 말씀과 은혜. 말씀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대로 인자하심과 구원을 베풀어 달라. 여러분, 7월 한 달 동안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한편으로는 주님의 말씀을 붙드시고 다른 한편은 주님의 은혜를, 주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붙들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다니엘이 다니엘에게 하셨던 말씀이 나와요. 다니엘서 9장 23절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사실 적용될 수 있는 거죠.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우리 사실 이 말씀 상당히 사모하죠. 아, 내가 기도를 시작할 때 벌써 하나님께로부터 응답이 시작되기를 원한다. 그런데 그 앞에 두 개의 기둥을 붙들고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은혜를 붙들고 기도하고.
말씀과 은혜의 두 기둥을 붙들고 기도하세요. 오늘 여러분의 간청, 말씀에 근거한 여러분의 기도는 뭡니까? 7월 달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요. 동시에 하나님, 제가 공의로운 사람, 잘난 사람, 말씀대로 잘 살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긍휼을 사모합니다. 말씀과 은혜의 두 기둥을 붙들고 기도하는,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7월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 시편 기자의 두 번째 간청이 나옵니다. 43절인데요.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두 번째 기도입니다. 저는 이 시편 기자의 두 번째 기도에 더 첨가할 것이 없다고 봅니다. 그냥 이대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조금 막 삶을 살아가다 힘들고 어려우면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정말 누군가를 향해 원망하고 싶고 막 그렇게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나는 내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나를 가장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실 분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아픔을 주시지만 그 아픔을 통해 앞으로 더 멋진 길을 준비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시편 기자처럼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위협이 나를 엄습해와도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옵소서. 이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 사람, 주의 말씀을 너무나 사모하는 사람이기에 자기 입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이 담겨져 나오기를 원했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7월 한 달 동안이요, 세상 사람들처럼 쓸모없는 이야기, 무가치한 이야기를 입에 담고 말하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 우리의 가족들의 입에는 진리의 말씀이 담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그 입에 진리의 말씀이 담겨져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주님, 사람은 내게서 떠나도 괜찮습니다. 물질은 내게서 떠나도 괜찮습니다. 어떤 것도 내게서 떠나도 상관이 없지만 주의 말씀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진리의 말씀이 늘 입에 담겨진 사람, 진리의 말씀 가까이 있는 이런 사람들로 가족들을 위해서 7월 한 달 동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이 시편 기자가 드리는 약속 혹은 다짐이 있습니다. 44절에서 48절인데요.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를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간단간단하게만 봅니다. 44절에서 주의 말씀을 항상 영원히 끝없이 지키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다짐이기도 합니다. 항상 영원히 동일한 의미의 단어를 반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영원히 이렇게 표현합니다. 70인역에서는요, 이 구절을 내가 주님의 계명을 항상 영원히 영원히 또 영원히 지키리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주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지키겠다는 다짐이에요. 두 번째는 자신의 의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라고 다짐을 합니다. 악한 것으로부터 자유하고 타락의 족쇄에 매이지 아니하고 비록 감옥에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말씀 안에서 자유롭게 의무를 수행할 것을 다짐해요. 이 시편 기자의 다짐 여러분 한번 한 달 동안 묵상해 보세요. 세 번째는 열 왕들 앞에서 주의 증거를 말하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합니다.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일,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겠다는 다짐이에요. 네 번째는 주의 계명을 스스로 즐거워하겠다고 합니다. 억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운 순종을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주의 계명에 내 손을 들겠다. 이 부분에 대해서 헨리 해먼드라는 분이 중요한 뭐라고 말했냐면 어떤 중요한 일을 착수할 때 손을 드는 것과 같다, 이런 말이었어요. 우리가 서약할 때 손을 들잖아요. 이 일은 중요한 일이기에 내가 반드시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과 같다. 그 중요한 일은 반드시 착수하겠다. 이것처럼 주님의 계명, 말씀을 묵상할 때 손을 들고 묵상한다. 손을 들고 말씀, 탁 손을 들고 서약하듯이 하나님이 말씀대로 삽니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서약해 보셨잖아요. 그런 말씀. 내가 말씀을 읽을 때 손을 들고 하나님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런 자세라는 거예요.
우리 7월 한 달 동안 살면서 가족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할 때 이렇게 이런 다짐이 우리 가족들에게도 있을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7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는 그런 복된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할 때 먼저